오늘 제주에 비가 오네요. 안녕하십니까, 제이피입니다. 영어 교육도시 세인트 존스베리 학교에서 도보권으로 가깝게 다닐 수 있는 위치이고요. 그리고 추가로 개교 예정인 펄턴 사이언스 아카데미 에서튼 학교에서도 가까울 예정인 곳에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단독주택의 장점이라면 대지를 개별적으로 독립적인 소유를 하실 수 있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 현장 명칭은 트루아마레라는 곳이고요. 이미 트루 시리즈가 일 차와 이 차가 성공적으로 분양을 마치고 요번에 이 점 오 차로 두 개 세대 중에 한 개는 이제 주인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나머지 한 개 세대를 주인을 모시기 위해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러 왔고요. 같이 들어가서 내부 랜선 임장을 떠나보겠습니다. 트루아마레, 어떤 뜻이 담겨 있을까요? 이태리어로 사랑한다라는 그런 좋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어, 먼저 이 문부터 상당히 심상치 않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 독일 테니도 제품에 상당히 고급스러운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같이 현관 내부로 들어오시겠습니다. 먼저 들어오시게 되면 가장 먼저 이 팬트리 공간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골프백을 보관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넓은 공간이 형성되어 있고요. 현관에서 바로 이어지는 이 공간이 벙커 주차장입니다. 세대는 넉넉하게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트렌드에 맞게 전기 충전 시설까지도 갖추고 있어요. 우리 중개사님 서 계신 뒤편에 이 전자식 자동문을 통해서 차량 출입을 좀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구조가 되겠고요. 그리고 저기 멀리 보이는 문을 통해서 집 내부에 있는 보조 주방으로 바로 들어가실 수 있게끔 동선 구조가 갖춰져 있습니다. 벙커 주차장에서 이 현관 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먼저 이 신발 수납 공간 라인업을 보실 수 있는데요. 목재 형태로 자연 친화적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필수템이지 않을까. 이 슈드레서. 예, 좀 오늘도 사실 비가 오지만 이 습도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슈드레서가 있어야 제주 라이프에 좀 적응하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목재 형태로 고급지게 라인 조명을 통해서 수납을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총 세 개 열로 갖춰져 있습니다. 중문도 일반 문과는 상당히 다른 고급 형태로 위드지스의 제품으로 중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서 들어오시죠. 어, 제가 딱 여기 거실에 들어와서 받는 느낌이, 물론 이 주택의 고급스러움도 있지만 안락함, 네, 편안함과 힐링감, 그리고 그러면서 동시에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바닥을 보시면 원목 마루가 상당한 광폭으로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죠. 되게 고급스러운 자재가 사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천장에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가 거실에서 티비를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지금 제 머리 위에 바로 독일 솔라 제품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조명의 고급스러운 부분은 블루 라이트가 제로라는 그런 명예를 갖고 있는 조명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느낌 오시나요? 이 대리석이 파타고니아 마블 대리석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따가 보여드릴 아일랜드 식탁 상판에도 이 고급스러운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 오늘 제가 비가 와서 원래 이 밖에서 좀 더 디테일한 설명을 좀 드려야 하는데, 어, 먼저 구두상으로 좀 설명드리자면 이 밖에 공간이 좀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프랑스 타일을 사용을 해가지고 pedestal 공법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여기가 좀 더 넓게 되어 있네요. pedestal 공법을 적용하게 되면은 밑에 공간을 좀 띄우기 때문에 비용이 들기는 하지만 유지보수와 배수에 상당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 고급스러운 시공법이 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거실에 양쪽으로 두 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은 거의 창호로 라인업이 갖춰져 있어서 이 제주의 풍경을 바라볼 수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의 규모를 살펴보니까 전체 삼 층까지로 되어 있고요. 실질적으로는 일 층과 이 층의 연면적이 약 구십일 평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삼 층의 보너스 면적을 합쳐서 실제로는 거의 백이십 평 정도를 내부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대지 면적은 약 백삼십오 평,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토지를 온전히 소유하시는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 주방을 보니까 벌써 설레임과 두려움이 동시에 오는데요. 라인업이 상당합니다. 어, 아마 기존에 좀 못 보셨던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 아일랜드 식탁 위에 있는 인덕션을 볼 텐데요. 언더 레인지 형태로 해서 인덕션이 히든형으로 쓰실 수 있게끔, 지금 아마 화면상으로 보시면 인덕션이라는 느낌 들지 않으실 거예요. 스톤 호브의 제품이 적용이 되어서 자연스럽게 느껴질 수 있는 라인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 아일랜드 식탁의 경우는 자체 제작을 하셨다고 합니다. 어, 이 수납 라인도 당연히 잘 되어 있는데 제가 오늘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 어, 여기 집 내부에 사용된 스위치와 경칩도 고급 자재들이 사용이 됐는데요. 제가 요거를 조금 세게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게 닫아도 닫힐 때쯤에 부드럽게 닫힐 수 있도록 이런 고급스러운 경칩의 기능을 받습니다. 싱크볼은 바라짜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수전은 제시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밀레 제품의 커피 머신, 제주에서 커피 한 잔, 예, 좋잖아요. 그리고 오븐, 광파 오븐이 적용이 됐고요. 수납 라인과, 아, 이거 제가 정말 <laughs> 보는 것만 해도 좀 설레이는데, 아, 라꼬르뉴 가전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밑에는 오븐까지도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뭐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이 좀 많을 텐데 상당한 고가의 제품입니다. 실제로도 이 부속 하나도 수입하는데 좀 비용이 많이 든다고 합니다. 프랑스제의 고급스러운 가전을 보셨고요. 수납 라인은 이렇게 아래쪽으로 하부장 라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파타고니아 마블 대리석이 여기 상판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쯤에서 제가 또 하나 재밌는 걸 보여드려야겠네요. 자, 요 밑에 뭐가 있는지 보이시나요? 밀레 와인셀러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터치를 살짝 해주면 이렇게 고급스럽게. 냉장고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데이코 제품의 메탈 쿨링 시스템의 고급스러운 냉장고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 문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고급 주택의 뭐 거의 요즘 필수 컨셉인 것 같습니다. 안쪽에 히든 주방을 설치를 했어요. 음, 여기는 좀 뭔가 한국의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가전들의 라인업이 국산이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보면 엘지 인덕션이 적용이 돼 있고요. 하부장의 수납 공간과 네, 어, 식기세척기는 밀레 제품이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백조, 싱크볼, 창호가 설치되어 있고요. 수납, 전 이 부분을 좀 보여주고 싶어요. 건축주분의 디테일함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데 뭐 일 층과 이 층에 각각 한 대씩 돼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이 소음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런 방음 시공까지 하셨습니다. 아, 이런 디테일함. 그리고 워시타워는 엘지 제품으로 적용이 됐고요. 싱크볼이 양쪽에 있어서 좀 넉넉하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 되겠네요. 김치 냉장고와 그리고 보조 냉장고로 쓰실 수 있게 이렇게 포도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문을 통해서 아까 설명드렸던 벙커 주차장으로 바로 가실 수 있으니까 장 보고 들어오셨을 때 보조 주방으로 편리하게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일 층 공간에서 공용 욕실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 세면대는 라우펜이 적용이 됐습니다. 수전은 제시, 그리고 이 욕실의 분위기를 보니까 좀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데 이태리 플로림의 타일이 적용이 되어서 세면대와 벽면, 바닥 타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 양변기가 저를 반갑게 맞이해 주네요. 조금 더 신식 방식으로 이렇게 전자 리모컨 형태로 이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어휴, 감사합니다. 안쪽에는 제시의 수전을 이용한 샤워 부스 시설이 준비되어 있고요. 천장에 레이니 수전을 이용하여서 비 맞는 느낌으로 샤워를 할 수 있겠습니다. 바닥에 단차 적용도 잘 되어 있어서 이 욕실을 건식으로 이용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 거실의 창호를 보면서 한 가지 테스트를 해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탄탄한 유리가 들어갔는지 한번 볼게요. 이 창호에 이렇게 후레쉬를 비춰보시면 뚜렷하게 보이는 불빛이 몇 개인지를 체크를 하시면 삼중 유리가 여기에 적용이 됐다라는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 층의 층고가 삼 미터로 적용이 돼서 상당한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참고로 이 층은 이 점 칠 미터가 층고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에 있는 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방 내부에도 광폭의 원목 자재로 적용이 되어서 자연 친화적인 느낌을 주고 있고요. 커다란 창호를 통해서 이 밖에 야외 공간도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 집의 특징 중에 하나는 수납이 상당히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양쪽으로 해서 수납을 활용을 하실 수 있겠고요. 파우더 공간까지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여기도 뭔가 수납 공간이 있을 것 같은데요. 공간을 낭비하지 않고 상당히 수납으로 활용을 많이 했습니다. 이쪽과 그리고 옆에까지도 수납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일 층을 같이 랜선 임장을 마쳤고요. 이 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가 계단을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 바닥에 묵직함, 어, 상당히 안정적으로 느껴집니다. 나무 냄새가 좋네요. 올라오면서 자연의 향기가 느껴지는 것 같고요. 이 층에 올라오시면 이쪽에 펼쳐지는 거실 공간과 룸이 세 개가 있는데 룸마다 각각 개별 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좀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천장에도 독일 솔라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실링 팬까지도 이 라인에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오늘 비가 오는 관계로 제가 이 밖에 조금 나가는 게 어려움이 있는데 이런 야외 공간과 밖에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첫 번째 룸 보겠습니다. 국제학교에서 가까운 만큼 이 방에 뭔가 좀 특별한 설계가 적용이 된 것 같아요. 여기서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창호는 개폐가 가능해서 환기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이 밖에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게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을 하나 열어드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형태로 수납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욕실 한번 살펴볼게요. 어, 세면대는 듀라빗 제품이 적용이 됐고요. 창호를 통해서 바로 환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추가로 선반 기능을 이용하셔서 물건 수납이 가능하시고요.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샤워 부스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해바라기 수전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제시 라인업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도 단차 적용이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쉽게 보지 못하셨을 어, 제가 기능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방 문에서 가끔씩 가벼운 좀 안전사고가 나기도 하는데 이 문을 이렇게 걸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문이 당겨도 열리지가 않습니다. 제 뒤편으로 이제 방 두 개가 더 펼쳐지는데요. 이쪽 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국제학교의 그 학습의 열정이 좀 반영이 된 걸까요? 책상이 어, 좀 자연스럽게 들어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방 내부도 원목의 광폭 마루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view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저기 멀리 산방산이 펼쳐지는 view가 되겠고요. 방에 창호가 많이 갖춰져 있어요. 거의 이면이 창호로 되어 있고요. 이쪽은 야외 테라스를 이용하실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네요. 수납장 하나 샘플로 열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형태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책상 뒤편에 보시면 내부 욕실이 준비되어 있고요. 세면대는 듀라빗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양변기와 그리고 가장 안쪽에 제시 수전 라인업이 적용된 샤워 부스 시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자, 요번엔 마지막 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이 별로 크지 않은가 싶었는데 여긴 방이 아니고 마스터룸에 붙어있는 드레스룸 공간이 되겠습니다. 어, 공간이 상당히 여유있게 갖춰져 있죠.
스타일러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 차고 쪽에는 파우더 공간처럼 이용하시거나 책상처럼 이용하실 수 있게끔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간살 디자인의 문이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방 안쪽에 들어가기 전에 욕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 제가 상당히 높게 사는 부분입니다. 부부분께서 이 욕실을 동시에 이용하실 때 듀얼 세면대로 바쁜 시간대에 좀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구조가 되겠고요. 밖에 view를 보면서 목욕을 즐기실 수 있게끔 욕조가 갖춰되어, 갖춰져 있습니다. 콜로 제품으로 들어와 있고요. 제시의 수전 라인업이 적용된 샤워 부스 시설입니다. 이 천장에 레이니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이 샤워 기법입니다. 이렇게 비를 맞는 느낌으로 샤워를 하실 수 있게 상당히 넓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양변기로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여기 간살 디자인의 슬라이딩 도어를 통해서 내부 안방과의 공간 구분을 해놨고요. 바닥에 레일이 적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좀 고급스러운 형태죠. 여기는 방이 이쪽이 창호, 이쪽도 창호, view 투성입니다. 뭐 필요하지 않으시다면 커튼을 통해서 가리실 수도 있겠죠. 개방감이 좋은 마스터룸 내부를 보고 있으시고요. 시-, 실링 팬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독일 솔라 제품의 조명이 설치되어 있는 내부 룸을 보고 있으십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은 티비를 설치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벽걸이 티비를 설치를 하셔도 좋은 설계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층과 이 층이 건축물 대장상 면적으로 약 구십일 평 정도가 되고요. 그 외에 또 삼 층에 보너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층에서 이렇게 보너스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이쪽 공간과 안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 곳곳에 이런 창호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 집의 특징 중에 하나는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구 킬로와트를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너지 세이브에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오늘 조금 아쉽게도 비가 오지만 그래도 이렇게 야외 풍경을 보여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기 멀리 산방산이 보이는 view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공간도 상당히 넓죠. 그래서 뭐 자녀분이 좀 어리다면 야외 풀장 같은 거를 설치를 하셔서 가족들의 공간으로도 추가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좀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도 테라스가 또 있어요. 이쪽 방향은 이제 국제학교로 가는 방향 쪽에 있는 테라스가 되겠습니다. 자녀들이 통학할 때 여기 옥상에서 본다면 조금 잘 보일 것 같은 위치가 되겠네요. 삼 층에서도 이 비디오폰을 통해서 출입을 확인을 하실 수 있는 디테일함이 보이네요. 이태리어로 사랑한다라는 뜻이 담긴 트루아마레 단독주택에 대해서 랜선 임장을 마쳤습니다. 국제학교에서도 도보권으로 통학이 가능하고요. 벙커 주차장을 갖춘 시스템에 그리고 태양광까지 시설을 이용하셔서 에너지 세이브에도 도움이 되는 이곳 주택에 대해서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문의사항 있다면 연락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